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맡겨주신 거는요, 665억의 한국 단일팀을 맡겨주셨습니다. 진화는 최소 3진으로 해달라 하시고 성능 7에 감성 3으로 부탁드린다고 하고요. 현재 팀의 토츠 꽁손이랑 이프홍명보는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토츠손은 KFA 이벤트로 얻을 테니 손흥민은 건들지 말고 나머지만 해가지고 스쿼드를 좀 꾸려달라고 하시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걸 성공을 했구나. 야, 이거 잘했네. 자, 아무튼 665억으로 이제 꾸려달라고 하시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7에 감성 3이거든요. 그러면 솔직히 나는 이분은 들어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유상철님? 유상철님 하나랑 그 다음에 옆에 짝지에다가는 백승호? 일단은 손흥민 어떤 공격수 하나, 그 다음에 여기에는 박지성님, 양쪽 CM에다가는 손흥민 밑에는 백승호, 그 다음에 박지성님 옆에는 유상철, 그 다음에 여기 중앙에다가 홍명보님, 차범근님이 맞겠네. 여기다가 손차박이 맞겠네요. 손차박. 센백에다가는 김민재, 그 다음에 레프트백에다가는 현역이 뭐가 있을까? 설영우가 들어가는 거는 좀 그래도 성능이 높으니까 설영우가 들어가야 되나? 설영우, 김민재, 그 다음에 옆에는 좀 레전드로 가고 싶거든요. 센터백이 누가 있을까? 최진철님, 그 다음에 영표형. 이번에 나온 영표형 요새 얼마 하나? 아, 존나 비싸구나. 아, 네, 어지럽네요. 김민재는 물론 이게 더 좋기는 한데 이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어중간하게 이런 거 1, 2진 쓸 바에는 얘 6진 쓰는 게 확실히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얘 6진까지는 아니고 한 5진 정도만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백승호 사고 차범근님 받고 반대쪽 윙어에다가는 박지성님 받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손흥민은 사지 말아달라 그랬잖아? 설교님도 있긴 한데 설교님보다는 그래도 박지성님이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 감성 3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박지성님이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솔직히 대한민국 단위라 박지성님 빠지는 것도 웃기긴 해. 키퍼에다가는 그냥 조현우 정도 가면 될 것 같고. 맞네, 이강인이 없네. 아, 맞네. 이강인을 빼는 게 맞겠지. 아, 이강인을 빼는 게 맞겠다. 일단 근데 이러면 살 수 있나? 잠깐만요. 어차피 손흥민 선수는 안 살 거니까 120억. 아, 못 사네. 아, 이거 못 산다, 야. 영표형은 못 사겠는데? 아, 고민이 되는데. 그냥 성패 사줄까? 이거 살 바에는 성패를 사가지고 팩강을 하는 게 낫잖아. 에이, 성패 하나 사주자. 그래, 성패 하나 사줄게요. 이거를 해서 만약에 잘 나오면은 영표형도 저거를 살 수 있으니까 일단 이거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3개 까고 강화 전수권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이거 3개만 깔게요. 가보자. 100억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이건 잘 나왔는데 이 씹쓰레기들 뭐야? 자, 일단은 우리 필요한 선수들을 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걸로 살게요. 이거는 그냥 이걸로 사고 매물이 지금 아예 안 나오는 상황이라서 조현우 선수도 그냥 오진으로 살게요. 125진에 57억이면 진짜 싼 돈이거든요. 이 돈에 못 만들어. 그 다음에 김민재는 119긴 한데 그래도 진화를 직접 하는 것보다는 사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김민재 선수도 그냥 오진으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영우도 그냥 오진으로 사고 24억, 117 오진에 24억. 그 다음에 지성이 형 하나 사고요. 이거 사면 되겠다. 그 다음에 백승호는 한 3진 정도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진화재료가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있잖아. 그래서 얘는 차라리 이 정도로 약간 타협을 봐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백승호는 3진한 정도에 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에 차범근님 사도록 하겠습니다. 차범근님 살게요. 아, 영평 이런 거 하나 딱 사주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 둘 다로 살 수 있으면 이거를 했을 텐데, 아, 이거 두 개를 못 사는 게 너무 아쉽네요. 일단은 구매된 선수들 받아가지고 팀에다가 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전수권 있어라. 저 1000FV도 그냥 쓰게. 제발. 어! 전수권이 있네? 자, 일단은 범근이 형까지 구매가 돼서 팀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수비 이거 두 명을 뭘 사야 될까? 뭘 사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 일단은 개주님이 원하는 대로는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3진 이상은 만들어달라는 가능하겠네. 마음 같아서는 이거 오진이랑 <laughs> 이거 하나 받고 싶다. 마음 같아서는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받고 싶은데 우리 개주님 주무시러 가셨겠지? 어! 아, 개주님 진짜 이거 박아도 돼요? 아, 개주님도 써보고 싶으시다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유, 개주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laughs> 그래, 일단 강화랑 이런 것도 다 옮겼거든. FV 쓰자. 천이 요새 애매하구나. 쓸데가 없네. 이거 하나 까볼까? <coughs> 야야야. 8분밖에 안 남았구나. 아, 맞네. 일단 이거를 그냥 사고 내 계정 가서 진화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씨, 잠깐만. 아니, 이거는 걸어두면 무조건 사지는 거긴 하거든요. 일단은 영표형 구매해가지고 팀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라이벌스 카드잖아요. 예, 영표형 한번 넣어볼게요. 영표형이 어디 레전드로 나왔더라? 알힐랄이었나? 맞아, 영표님이 저기 사우디에 잠깐 있었어요. 아, 이거 못 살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사야겠다. 자, 일단 이거 받아놓을게요. 이거 지금 어차피 못 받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개주님이 내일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박진섭을 여기다 넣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잠깐 땜빵용으로 넣는 느낌으로다가 그렇게 해놓을게요. 박진영님 JYP 진짜 대단한 사람이지. 근데 아, 그냥 우리의 가슴속에 그냥 레전드로 남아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미쳤나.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7명의 양발잡이가 구성이 가능한 그런 한국 단위를 일단 구성을 했고요. 이번에 나온 신규 카드까지 넣으면서 총 구단 가치는 1240억으로 완료를 했습니다. 일단은 공격 라인은요, 감성도 어느 정도는 있기 때문에 손차박 트리니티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금 이제 개주님께서 스페셜 세팅에서 알덥손을 뽑아가지고 변경을 하실 거기 때문에 건드리지 말아달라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냥 손흥민 선수는 냅뒀고요. 이 자리에다가 나중에 알덥손으로 변경을 하실 거라고 하네요. 그다음에 스트라이커에다가는 우리나라의 영원한 레전드 차범근님. 자, 아무튼 그 다음에 RW에다가는 박지성님을 배치를 하면서 세 개 다 양발잡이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공격 라인은 싹 다 양발잡이. 그 다음에 이제 미드필더는 아시안게임에서 우리나라의 대표, 우리나라의 주장으로 이제 뛰었었던 백승호 선수와 그 다음에 2002년에 우리나라의 이제 주장 홍명보님, 그 다음에 옆에는 2002년 레전드이자 앞으로도 길이 길이 기억될 유상철님을 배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에다가는 김민재 선수와 박진섭 선수를 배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풀백에다가는 설영우 선수와 새로 나온 이영표님을 배치를 했습니다. 근데 진짜 카드 개이쁘다. 원래는 이제 레인보우 샤베트들 보다가 이거 보니까 진짜 개이쁜 것 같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키퍼에다가는 조현우 선수를 배치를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